안녕하세요, Helene입니다. 여러분 다들 식사하셨나요? 우리가 밥을 한 끼라도 먹지 않으면 배고픔을 느끼는 것처럼 지식을 접하지 않았을 때도 지적 허기를 느끼곤 하잖아요. 그래서 스마트폰으로 뭔가를 검색하거나 책을 읽으며 지식과 정보를 섭취하는데요. 그럼에도 여전히 충족되지 않는 배고픔이 남아있을 때가 있어요. 이건 마치 우리 몸이 필요로 하는 영양소를 먹어야 하는데 별로 영양가가 없는 과자로 배를 채울 때와 비슷한 거예요. 우리는 지식과 정보를 원한다고 생각해서 잡학 지식을 뇌에 막 집어넣지만 사실 대부분의 사람들은 지혜를 원하거든요. 요즘 세상에 정보가 부족한 사람은 없을 거예요. 그런데 정보만 가지고 살 수 없어요. 정보는 그저 사실이 마구잡이로 섞여 있는 거니까요. 그나마 지식은 그 사실을 좀 더 체계적으로 정리한 거고요. 이렇게 뒤엉킨 사실들을 이해하고 최대한 활용할 수 있는 능력이 바로 지혜예요. 이런 지혜를 먹어야 우리의 지적 허기가 채워진다고 생각해요. 지식과 지혜는 비례하지 않아요. 많이 안다고 해서 지혜로운 건 아니라는 뜻이죠. 물론 많이 알면 지혜로운 데 도움이 될 수는 있어요. 하지만 지식은 소유하는 것이고 지혜는 실천하는 것이라는 차이가 있습니다. 지식이 이론이라면 지혜는 실기 같은 거라 훈련이 필요합니다. 예를 들어 우리가 악기를 배울 때 악보 보는 법과 악기에 대해서 안다고 해서 그 악기를 연주할 수는 없잖아요. 직접 악기를 다뤄봐야 하죠. 더 잘하고 싶다면 그 악기에 통달한 사람에게 배워야 하고요. 그리고 혼자 오랜 시간 연습해야 좋은 소리를 낼 수 있어요. 지혜도 마찬가지예요. 그렇다면 지혜로운 사람에게 배워야 할 텐데요. 그런 사람들은 어디에 있는 걸까요? 영어의 철학자라는 단어는 지혜를 사랑하는 사람을 의미하는 그리스어 필로소포스에서 유래되었어요. 철학자라면 지혜를 가르쳐 줄 수 있을 거라는 기대감이 생기는데요. 세상에는 수많은 철학자들이 있어요. 그 가운데 이미 죽었지만 사람들의 마음속에 여전히 살아있고 모두가 지혜롭다고 인정할 만한 철학자 열네 명이 이 책 안에 있습니다. 이 책 속에 있는 철학자들은 인생에서 가장 중요한 질문을 하고 답을 찾기 위해 평생을 바쳤어요. 물론 이들이 말하는 게 정답이 아닐 수 있어요. 하지만 철학은 새로운 렌즈를 통해 세상을 바라보도록 도와주는데 의미가 있죠. 이 책에 담겨있는 열네 가지의 지혜를 알아두시면 삶에 도움이 되실 거예요. 마르쿠스 아우렐리우스처럼 침대에서 나오는 법, 소크라테스처럼 궁금해하는 법, 루소처럼 걷는 법, 소로처럼 보는 법, 쇼펜하우어처럼 듣는 법, 에피쿠로스처럼 즐기는 법, 시몬 베유처럼 관심을 기울이는 법, 간디처럼 싸우는 법, 공자처럼 친절을 베푸는 법, 세이쇼나곤처럼 작은 것에 감사하는 법, 니체처럼 후회하지 않는 법, 에픽테토스처럼 역경에 대처하는 법, 보부아르처럼 늙어가는 법, 몽테뉴처럼 죽는 법. 이 책의 전반적인 분위기에 대해 이야기하자면요. 각 장의 도입부를 보면 책의 저자 에릭 와이너가 기차 여행을 하며 쓴 글이 수록되어 있거든요. 그래서인지 제가 실제로 기차를 타고 책을 읽는 듯한 느낌을 받았어요. 저자가 기차 안에서 사색하는 내용들이 자연스럽게 철학과 연결돼요. 보통의 철학책들은 딱딱하고 현실과 좀 동떨어진 느낌을 주기도 하는데 이 책은 재치 있는 말솜씨로 현실과 철학을 적절하게 버무려놔서 철학을 전혀 모르는 분들도 편하게 읽으실 수 있을 거예요. 열네 가지 지혜를 다 전해드리고 싶지만 그 중에서 세 가지를 이야기해 볼게요. 첫 번째로 전해드릴 이야기는 마르쿠스 아우렐리우스처럼 침대에서 나오는 법이에요. 제목부터 재밌죠. 침대에서 나오는 건 어느 누구에게나 힘든 일이라는 사실에 웃음이 나왔어요. 아침이 되면 발딱 일어나기보다는 잠에서 깨어나기 아쉬워하며 조금 더 잠을 청하고 싶잖아요. 로마 황제이자 철학자였던 마르쿠스도 그랬다는 거죠. 그는 아침형 인간이 아니었기에 침대에서 미적거리기 일쑤였어요. 저자도 늘 침대에서 나가야 하는지 고민한다고 말하는데요. 침대에서 나가는 게 유익한지 생각하는 한편 반드시 나가야 하는지까지 되묻게 된다는 거예요. 아무래도 매일 출근하는 직장인이 아니라 비교적 자유로운 직업을 가졌기 때문에 이런 고민을 할 수 있을 텐데요. 본문을 잠깐 읽어드릴게요. 일어나느냐 마느냐, 따뜻하게 몸을 누인 이불 속에서 서로 상반된 이 두 가지 충동이 소크라테스식 대화나 케이블 텔레비전의 뉴스쇼처럼 박력 있게 맞붙는다. 침대에 남아야 한다는 진영은 강력한 논거를 제시한다. 침대 안은 따뜻하고 안전하다. 어머니의 자궁만큼은 아니지만 거의 근접하다. 삶은 좋은 것이고 철학자 아리스토텔레스 역시 가장 중요한 것은 좋은 삶을 사는 것이라고 말했다. 침대 안과 달리 저 밖은 춥다. 밖에서는 나쁜 일들이 벌어진다. 전쟁, 역병, 이지 리스닝 음악. 침대에 남아야 한다는 진영이 확실한 승리를 거둔 것으로 보인다. 하지만 철학에서 명백한 것은 없다. 철학에는 늘 하지만이 있다. 모든 철학 체계와 인지적 상부구조, 우뚝 솟은 사상체제는 하지만이라는 이 짧은 단어 위에 세워졌다. 하지만 저 밖에 있는 삶이 손짓하며 우리를 유혹한다. 우리가 지구에서 보내는 시간은 짧고 귀하다. 정말 그 시간을 가로로 누워서 보내고 싶은가? 아니, 그렇지 않다.
우리의 지친 정맥에 흐르는 생명력은 약간 과체중이지만 비만은 아닌 중년 남성을 침대에서 끌어낼 만큼 확실히 강력하다. 마르쿠스의 명상록에 보면 침대에서 나오기가 힘들면 이라는 문구로 시작하는 글들이 많은데요. 침대에서 나오는 방법뿐만 아니라 굳이 왜 그래야 하는가를 다룹니다. 마르쿠스는 상반된 두 견해를 오가며 토론을 벌여요. 내가 세상에 나온 목적, 내가 태어난 이유를 실행하려 하는데 왜 불평을 해야 한단 말인가? 아니면 이게 내가 세상에 태어난 이유인가? 이불 안에서 따뜻하게 몸을 웅크리는 게? 하지만 이 안에 있는 게 좋은데. 그럼 너는 좋은 기분을 느끼려고 태어난 것인가? 여러 가지 일들을 실행하고 경험하려고 태어난 것이 아니라? 그리고 이렇게 결론 짓죠. 지금처럼 침대에서 빈둥거리는 것은 오로지 나 자신만 생각하는 것이라고요. 이기적인 사람으로 남지 않기 위해 침대 밖으로 나가는 사명을 가져야 한다는 의미예요. 매일 아침 일어나는 일은 끊임없이 반복해서 노력을 기울여야 하는 일이죠. 이걸 해내야만 인간다운 삶을 살 수 있을 거예요. 두 번째로 전해드릴 이야기는 에피쿠로스처럼 즐기는 법이에요. 에피쿠로스는 쾌락을 말했다는 이유로 비난을 받은 철학자죠. 쾌락이라 하면 어딘지 안 좋은 의미로 해석되기 마련인데요. 에피쿠로스가 말하는 쾌락은 사람들이 오해하는 뜻의 쾌락이 아니에요. 에피쿠로스는 경험론자였죠. 사람은 감각을 통해 세상을 알 수 있다고 믿었어요. 그런 까닭에 자신의 감각을 갈고 닦았어요. 에피쿠로스가 말하는 쾌락은 최고 선을 뜻해요. 결핍과 부재의 측면에서 쾌락을 규정한 거죠. 그러니까 쾌락은 고통의 부재를 의미합니다. 사람들은 산더미처럼 쌓인 고통 가운데 사소한 즐거움을 두고 왜 행복하지 않은지 궁금해하는데요. 사람마다 고통의 모양새가 다 다르잖아요. 어떤 사람은 신체적인 고통을 겪고 있고 또 어떤 사람은 정신적인 고통을 느낍니다. 만족에 도달하길 바란다면 이 고통을 해결해야 해요. 에피쿠로스는 이렇게 말했어요. 우리는 오직 딱 한 번 태어난다. 두 번은 허락되지 않는다. 이 문장을 읽으면서 우리에게 주어진 삶을 즐기는 게 최선이라는 생각을 했어요. 그가 말한 쾌락은 욕망이 아니에요. 오히려 텅 빈 욕망이 가장 큰 고통을 낳는다고 했죠. 이 욕망은 만족시키기가 어려우니까요. 본문에 보면 저자가 톰이라는 사람과 나누는 대화가 나오는데요. 톰은 한 병당 이 달러밖에 하지 않는 와인을 마시며 충분히 좋은 와인이라고 말합니다. 비싸다고 꼭 좋은 와인은 아니라는 거죠. 그 부분은 잠깐 읽어드릴게요. 와인을 마시다 말고 멈춘다. 얼마큼이어야 충분하지? 나는 하던 일을 멈추고 이렇게 자문한 적이 거의 없다.
언제나 그 답은 지금 가진 것보다 더라고 생각했다. 알고 보니 더 많이는 움직이는 과녁이었다. 심리학자들은 이를 쾌락의 쳇바퀴라고 부른다. 이 별난 인간 본성은 왜 세 번째 크렘 브륄레가 첫 번째나 두 번째 크렘 브륄레만큼 맛있는 법이 없는지를 설명해준다. 시운전 때는 황홀했던 새 차가 길 위에서 한 달이 지나면 지루해지는 이유도 설명해준다. 우리는 새로운 쾌락에 익숙해진다. 그러면 새로운 쾌락은 더 이상 새롭지도 그리 즐겁지도 않은 것이 된다. 우리는 특히 내가 조금만 더 주의라고 부르는 것에 취약하다. 우리는 행복해지기 위해 지금보다 훨씬 많은 것을 필요로 하지 않는다. 그저 조금만 더 많으면 된다. 하지만 조금 더 갖게 되면 우리는 눈금을 재조정하고 생각한다. 그저 조금만 더 있으면 돼. 우리는 얼마큼이어야 충분한지를 모른다. 충분히 좋음은 안주한다는 뜻이 아니다. 자기 변명도 아니다. 충분히 좋음은 자기 앞에 나타난 모든 것에 깊이 감사하는 태도를 의미한다. 완벽함도 좋음의 적이지만 좋음도 충분히 좋음의 적이다. 충분히 오랜 시간 동안 충분히 좋음의 신념을 따르면 놀라운 일이 생긴다. 마치 뱀이 허물을 벗듯 충분히가 떨어져 나가고 그저 좋음만이 남는다. 우리의 삶이 풍요로워지려면 우리가 가진 것이 아니라 우리가 즐기는 것에 집중해야 해요. 마지막으로 전해드릴 이야기는 니체처럼 후회하지 않는 법이에요. 니체는 십칠 년 동안 열네 권의 책을 출판할 정도로 초인적인 능력을 발휘했는데요. 안타깝게도 거의 모든 책이 팔리지 않았어요. 어떤 책은 자비 출판을 하기도 했죠. 보통의 사람이라면 열네 권을 쓰기도 전에 포기했을 거예요. 그런데 니체는 글쓰기를 멈추지 않았어요. 무엇이 그를 움직이게 했던 건지 궁금하더라고요. 니체는 스물네 살에 교수로 지명받았는데요. 안정적인 교수 생활을 내려놓고 방랑하는 철학자의 삶을 선택했죠. 보통 철학이라 하면 명백한 근거와 냉정한 논리가 뒷받침되어야 한다고 생각하잖아요. 하지만 니체는 충동과 비이성을 옹호했어요. 감정은 논리로 향하는 길의 걸림돌이 아니라는 거죠. 오히려 감정을 목적지라고 봅니다. 누구보다 숭고한 사람은 자신의 충동 앞에 굴복하며 최고의 순간에 그의 이성은 완전히 소멸된다고 말해요. 그리고 인생이 끝없이 반복되는 것처럼 삶을 살라고 조언하는데요. 이걸 영원회귀라고 합니다. 영원보다 더 무거운 건 없어요. 만약 모든 게 무한 반복된다면 인생에 있어 가벼운 순간은 없을 거예요. 이 영원회귀를 통해 우리의 하루를 돌아본다면 대충 허투루 보낼 수 없겠죠.
정말 그런 일이 일어난다면 영원히 가치 있는 말과 행동을 할 거예요. 본문을 잠깐 읽어드릴게요. 니체는 마조히스트가 아니었다. 니체는 고통을 좋은 삶의 구성 요소로 배움의 수단으로 여겼다. 오로지 고통만이 지식으로 이어진다. 니체는 말했다. 고통은 청하지 않았지만 반드시 답해야 하는 부름이다. 우리는 자신을 마비시킴으로써 그 부름에 답하는가? 아니면 쇼펜하우어의 제안처럼 예술과 금욕으로 숨어드는가? 아니면 우리는 이 세상에 더욱 깊이, 심지어 맹목적으로 참여함으로써 고통에 답하는가? 니체는 이 마지막 선택지를 와인과 연극과 삶을 사랑한 그리스 신의 이름을 따서 디오니소스적 방식이라 칭했다. 니체는 말했다. 나는 반드시 필요한 것을 아름다운 것으로 보는 법을 앞으로 더욱더 배우고 싶다. 그렇게 나는 세상을 아름답게 만드는 사람이 될 것이다. 고통에도 불구하고 인생을 사랑하지 말라고. 바로 그 고통으로 말미암아 인생을 사랑하라고 니체는 말한다. 우리의 삶이 실제로 되풀이된다면 여러분은 무엇을 통제하시겠어요? 니체는 우리가 통제할 수 있는 건 행동이 아니라 태도라고 말해요. 받아들이는 것을 넘어 기꺼이 끌어안고 사랑하는 거죠. 살다 보면 어떻게 이런 일이 나한테 일어날 수 있는지 막막해질 때가 있을 거예요. 그 순간에 니체의 영원 회귀를 기억한다면 상황 같더라도 마음이 편해질 수 있을 거라 생각합니다. 책을 읽는 내내 철학적 질문은 우리가 살아가는 도처에 존재한다는 저자의 생각에 동의할 수밖에 없었어요. 어, 우리는 삶의 의미를 찾으려고 철학적인 질문을 하잖아요. 하지만 진정한 철학은 의미 있는 삶을 사는 걸 거예요. 나머지 열한 명의 철학자 이야기도 재밌으니 직접 읽어보시길 바랍니다. 오늘도 끝까지 함께 해주셔서 감사드리고요. 구독과 좋아요, 댓글은 큰 힘이 되니 꼭 기억해주세요. 즐거운 하루 보내시고 다음에 또 만나요.